타릭 재밌네. 아마 그브가 타릭이면은 일부러 그브가 저거 카정 들어오는 것 때문에 빡세게 넣었구나. 일단은 플래시. 이거 마공점 아닌데 저렇게 플래시 빼도 되나? 플래시 안 뺐나? 플래시 뺀 거죠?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? 야, 저거 닿네. 이게 저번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펠이 저랩 구간이 되게 약해요. 조심해 주셔야 되고, 딜교는 웬만하면 아펠 총 다 끼고 나서부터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. 바에게 봐주고 싶어도 봐줄 수가 없어요. 플래시를 방금은 이제 제가 먼저 쓰려고 했는데 아펠리오스가 플래시 평 그 중력포로 정화랑 어, 빼줬기 때문에 안 쓸 수 있었죠. 저거 조심. 그리고 위에 갔다 오더라도 이렇게 프리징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빨리빨리 해주시는 게 좋고. 아니 뭐 타릭한테 솔킬을 따요? 아! 아 이거 피했어야 되는데 못 피했다. 이거 피했으면 이긴 싸움인데. 안녕하세요. 아 근데 너무 너무 아쉽다. 이거 피했어야 되는 건데. 반응 속도에 문제가 있네. 뭐야, 뭐 타릭이 여기 있어 왜?
어. 아니 뭐해? 어, 아! 연막 미친 개사기. 육 레벨 싸움 한번 봐도 되고, 지금 중력포에 총이 좀 구려가지고 저게. 플래시 구 분 오십 초 있어. 어, 뭐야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와! 뭐해 뭐해 뭐해. 좋았습니다. 아니 저기서 왜 타릭이 나와? 텔포 탔나 보네. 약간 변수죠. 예상을 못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참 똑똑한 거고, 어떻게 보면 다 도라인 거고. 예. 이렇게 두 번 걸리게 비벼주시면 됩니다. 궁이라도 넣고 가야지. 아 근데 타릭궁 진짜 거지 같네. 아 더블유를 먼저 쓰지. 어 됐다. 나이스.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. 죽을 것 같을 때 나한테 씨씨 투자가 다 들어오잖아요 방금처럼. 그러면은 그냥 궁 먼저 쓰세요. 궁 못 쓰고 가는 것보다 쓰고 가가지고 이 일자 이 정도의 땅을 내가 먹을 수 있다라는 거는 의미가 크기 때문에 그냥 죽을 것 같다? 궁 쓰세요. 그것만 해도 일 인분 됩니다. 어렵지 않아요. 안녕하세요.
직접적으로 안 들어갑니다, 이런 건. 진노플. 이십 분 망갑. 이게 보통인 것 같아요. 나오는 템 속도가. 이거보다 빨리 나오면 좋은 거고. 지금 세트도 코어가 안 나왔는데 나랑 똑같이. 나이스. 이거는 중력포인데 너무 앞에서 까불었다.
넌 못 지나간다.
벽 없고. 쭉쭉 가, 쭉쭉 가. 나 이속 백육, 사백육십오야. 쭉쭉 가, 쭉쭉 가. 쭉쭉 가버려 그냥. 아, 안 움직여져요. <laughs> 괜찮아요? 이런 것도 거의 교환이라 그냥 W 말고 Q로 슬로우 넣고 뒤로 빠져줄 걸 그랬다. 어... 플래시를 벽을 넘기에는 너무 멀었다. 음.
오, 나이스. 텔포까지 기-, 기다려준다면? 묘목 자체 데미지를 높여준다기보다는 저는 제가 씨씨기를 넣었을 때 우리 편 딜이 조금 더 들어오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방금 거 벽풀이라기보다는 저거 아펠이 벽 뒤에서 조금 더 때려줄 수 있게 그나마 그냥 플래시로 한번 시간이라도 끌어본 건데, 애초에 제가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. 저 스턴을 맞으면 애초에 내가 가고, 그냥 플래시를 아껴야 되나 시간 끌어줘야 되나 딱 그거 고민했던 것 같아요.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었어요. 살 수가 없어. 나이스. 아이, 겁나 빠른데요? 슬로우를 한 번 더 넣긴 했는데
못 맞췄지롱.
바론 거의 끝나가니까 이거 제가 앞에서 밀고 들어가줘야 됩니다. 아, 안 보여. 이게 방금처럼 더블 미리 눌러놓고 플래시 쓰면은 좀 빨리. 으아!